너무 부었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자연인의 모습인가요? 이게 현실이라. 오늘부터 본격 이식 준비가 시작돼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봤는데, 물론 보시는 분들은 오랜만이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저는 여전히 잘 먹고 있는 라이블리 스무디랑 방울토마토, 이거 무려 청주에서 사온 방울토마토거든요. 청주에서 방울토마토를 왜 샀냐면 시장에 갔는데 사장님이 영업을 너무 잘하셨고 이게 스테비아가 아니고 일반 방울토마토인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한 4kg 샀나? <laughs> 너무 TMI를 남발하는 시작인데, 근데 아무튼 벌써 이식이 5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하루에 질정 2개 그리고 프롤루텍스 하나 이렇게를 맞아야 되는데, 아침에 프롤루텍스랑 질정, 밤에 자기 전에 질정 하나 이렇게를 유지를 했었는데 이번부터는 원장님이 방법을 바꿔주셨고 약도 하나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약 먹는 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아침에 유프로게스탄 질정 하나, 저녁 먹고 한 7, 8시쯤에 프롤루텍스 주사, 그리고 자기 전에 질정인데 질정이 사이클로제스트로 바뀌었거든요. 처음 써보는 질정인데 용량이 유프로게스탄보다 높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이렇게 정리해놓은 이게 시험관 관련된 다 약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꺼내서 먹고 넣고 맞고 이렇게 <laughs> 해야 합니다. 어제도 산책하면서 남편이랑 우리 이번에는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를 엄청 했는데 잘 되겠죠? 잘 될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는 더 이상 힘들고 싶지 않다. 제가 이번 주에 제 생일이랑 제 엄마 생일이 겹쳤거든요. 이틀 차이로. 원래는 제 생일 전에 이식을 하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원장님이 이것저것 따져보시더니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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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셨는데 딱 그 중간으로 제가 잡았고, 그 중간이 제 생일이랑 엄마 생일을 지난 후라서 좀 마음 편하게 생일 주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부터 열심히 시간 맞춰서 질정이랑 주사랑 다 꼬박꼬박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1일차 끝. 투표하러 갑니다. 투표하러 가나요?
네.
인증샷 찍으라고 해놓고 저는 까먹고 남편은 찍어서 나왔어요. <laughs> 바로 지우는 거야?
어. 이렇게 털이 있고 통통하잖아.
응.
이 호박벌이 원래 신체적으로 잘 날 수가 없는 구조래. 몸은 크고 날개는 쬐까매.
아, 신기하다. 근데 이 꽃에도 털이 있어서 내가 신기해서 본 건데 털끼리 만났네?
어.
일단 내 마음부터 먹어.
오빠 마음이야?
응.
스타필드까지 왔다가 쇼핑 하나밖에 못했는데 컨디션 난조로 집에 갑니다.
어디? 아, 그러네.
아, 경치는 끝내준다. 이것만 보고 갈까? 응. 오빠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좋네.
나 집에 가서 괜찮아지면 동네 산책이나 하자.
안 돼.
응.
오늘 너무 무리해서 그런 거야.
뭘 무리했지? 아, 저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지냐?
신발만 샀네, 신발만.
그러니까.
자기도 인터넷으로 사야 될 듯?
아, 나는 옷을 입어봐야 하는 몸뚱아리인데.
듯.
그래도 나 많이 괜찮아졌어. 나 아까는 아예 세상이 까맸어.
그 순간적으로 저혈압 온 거야, 저혈압.
그런가?
거기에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고 써있더만. 스트레스 받고.
어디에? 약에?
아니, 그
아, 걔가 말한 거?
내가 볼때 자기 어제부터 너무 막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다니까.
그런가?
그래, 제일 안 좋은 게 건강 염려증이야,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콜레스테롤을 만드는 거야. 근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돼요, 안 돼요?
네, 내가 받고 싶어서 받는 건 아니지만. 아, 날씨 진짜 좋다. 아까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뭐야.
내려가는 거 대기.
내려가는 것도 줄 서야 돼?
응.
집 도착하니까 거짓말처럼 몸이 좋아집니다.
여러분, 저는 병원에 가는 길이랍니다. 어제 찍은 영상을 여기에 이어서 붙여서 편집을 할지 아니면 따로 다른 영상 하나로 제작을 할지 모르겠어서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어제 진짜 갑자기 컨디션이 엄청 좋았고 남편이랑 즐겁게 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가 엄청 아프면서 화장실을 갔는데 볼일을 못 보고 세상이 갑자기 확 까매지면서 엄청 어지럽고 식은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
그래서 왜 그러지 이러면서 진짜 흰 티를 입었는데 여기가 다 젖을 정도로 등까지 진짜 사경을 헤매듯이 막 어지러워서 앞도 안 보이고 그래서 막 그냥 주섬주섬 옷 입고 나와서 잠깐 앉아 있었어요. 거기가 스타필드였는데 약국이 있어서 남편한테 약을 좀 사다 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결론적으로 급하게 스타필드 거기를 안산까지 또 갔어요. 수원에도 있는데. 그래서 1시간이 걸려서 급하게 집에를 왔고, 집에서 어제 계속 따뜻한 찜질팩으로 배 찜질하고 저희 약장 뒤져가지고 먹을 수 있는 약 챗GPT한테 물어봐서 이것저것 챙겨 먹어보고 했는데 안 낫더라고요. 어제가 휴일이었어서 병원을 못 가고, 근데 그렇다고 막 응급실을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산부인과를 가는 날이니까 산부인과를 갔다가 내과를 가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막 남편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지난달에 제가 거제도 여행을 갔었는데 엄청 배가 아파서 고생했었거든요, 여행지에서. 근데 그때랑 비슷한 거냐 이렇게 물어보다가 다르기는 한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변비는 아닌데 왜 이렇게 한 번씩 배를 자꾸 떼굴떼굴 구를 정도로 고생을 하지? 계속 호르몬제를 먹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니냐고 얘기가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어제가 프롤루텍스랑 질정을 시작한 지 이틀 차였어요. 이번 차수에. 그게 혹시 영향인가? 하고 검색해봤더니 실제로 프롤루텍스로 복통이랑 설사를 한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심지어 설사도 아니기는 해요. 그냥 배가 계속 아프고, 어쨌든 자고 일어났더니 그나마 좀 난데 배가 너무 아파요. 근데 물론 이런 걸로 이식이 취소되진 않겠죠? 근데 이식 후에도 계속 이렇게 배가 아프면 문제가 되는 거는 맞고, 근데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문제고, 원래 오늘 진료 없이 피검사만 하고 오는 날이었어요. 원장님도 같이 보고 싶다고, 진료를 보고 싶다고 이렇게 카톡 문의하니까 오셔서 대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은 그냥 대기하고 진료 보더라도 오후에 가면 그나마 좀 한적해서 오후에 가는데, 피검사를 빨리 하고 결과를 빨리 들으려고 아침에 가는 거예요. 오늘 진료를 보겠다고 문의를 했던 이유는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중성지방 수치가 엄청 높게 나온 거예요. 근데 내과 원장님께서는 이런 걸로 모르고 임신하는 경우도 많고 어차피 임신해도 이 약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운동하고 식단 관리하면서 임신 준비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당장 일주일 만에 이식인 상황이었잖아요. 사실 두 가지 마음이에요. 이식이 취소되면 어떡하지? 그리고 이식을 취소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진짜 정확히 50대 50으로 있는데, 저는 평소에 관리를 한다고 하는 편인데 왜 이렇게 자꾸 이슈가 생겨나는 걸까요?
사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오늘 생일인데 별로 생일 기분도 안 나고 어제도 그래서 하루 전날이니까 데이트하고 이런 건데 급격히 기분이 다운되더라고요. 몸이 아프니까. 중성지방 어쩌고를 지난주에, 월요일날 결과를 들었구나. 결과를 듣고 나서부터는 먹고 싶은 걸 맘대로 못 먹으니까 생일 케이크조차 못 먹었답니다. 못 먹어요. 그리고 오늘 날씨는 너무너무 좋네요. 여러분, 저는 어떤 한 카페에 왔고요. 오늘 병원에서 구독자님을 또 만났어요. 너무 신기해, 진짜 만날 때마다. 지금 제가 그래도 마음이 많이 안정이 된 상태라서 카메라를 켜봤고요. 저는 여기 BGM 때문에 어떻게든 되겠죠? 아무튼 엄마랑 점심 먹고 집에 가려고 수원에 왔는데 엄마가 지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1시간 정도 있다가 엄마를 만나기로 했고, 풍경이 아주 평화롭네요. 아무튼 마음이 많이 진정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이식을, 그러니까 시험관 자체를 한 6개월 정도 쉬어야 될 것 같다고 결론이 났습니다.
뭐 시켰다고? 아니, 생선 종류별로 구워서?
어, 세 개. 어.
아, 우울해.
왜?
아무튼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내가 너무 오늘 우울했어.
근데 중성지방 그거 검사는 너 건강검진 처음 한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바쁜 하루. 내일 갈까 하다가 그냥 오늘 나온 김에 내과까지 갔다가 가려고 내과에 왔습니다.
진료 끝.
배가 아픈 거는 원장님이 보기에도 그 호르몬 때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일시적으로 상세불명의 복통 같다고 하시네요.
지하 2층 문이 닫힙니다.
아무튼 약 타왔고 상세불명의 복통인데 어지럽고 막 팽팽 돌고 메스껍고 했던 거는 그 복압이 상승하고 미주신경?
지하 2층입니다.
미주신경 뭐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무튼 배 아픈 건 그래서 약 먹으면 금방 좋아질 거라고 하셨고, 고지혈증 이거 중성지방 낮추는 약 이건 일단 한 달치 먹어보자고 한 달치만 처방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달 뒤에 와서 재검사를 하기로 했고, 여전히 마음이 무겁고 우울하지만 일단 집으로 가서 조금 쉬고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또 양 조절 실패입니다. 이렇게 완성. 하늘 너무 예뻐. 이거 봐봐, 오빠. 영상 봐.
그러게.
발 맞춰 있어.
<laughs>
점심은 여러분 만석닭강정입니다.
지게를 지고 가려고 하니까 그거는 그거 지면 나 안 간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남겨드리고 싶은데 형님이 산에 어딘가에 가 있고 휴대폰은 다 압수돼 있고 대신.
만 동생 그러고 있는데
에?
눈물 나.
<laughs> 왜?
마침 그때 어떤 또 중년 여성분이 육성으로 그리운 금강산이라는 가곡을 거기서 올라오는 걸 보니까 형님이
너무 슬퍼.
뭐가 슬퍼?
내가 힘든 걸 알아주니까.
알지, 그걸 모르냐?
하길래 아 이건 정말.
시험관 휴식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를 듣고 머릿속이 정말 많이 복잡했어요. 그래서 다이어리에 생각나는 대로 써내려가면서 생각 정리를 많이 했는데, 솔직히 내가 뭘 얼마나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이 나이에 대사증후군 얘기를 듣고 있나. 게다가 시험관 초창기에 알게 된 것도 아니고 심지어 한참 이식 준비하다가 이식을 3일 앞두고 이렇게 된 게 억울하고 또 억울하더라고요. 물론 제일 큰 감정은 죄책감이에요. 내가 식습관이 너무 안 좋았나? 운동을 너무 안 했나? 제가 제 몸 관리를 제대로 못했으니 제 탓이죠. 그치만 억울한 이유는 뭐냐면요. 시험관을 하던 내내 수많은 관문을 거치면서 늘 느꼈던 건데, 환자는 모르니까 알아보기 위해서 병원에 오는 거고 의사가 체크해줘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왜 환자가 챙기고 물어봐야만 알게 되는가.
그래서 시간이 너무 낭비되는 게 제일 답답해요. 제가 너무 욕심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앞으로도 의료진을 믿고 의지하게 될 거고요. 아무튼 제가 영상 속에서 갔던 내과는 산부인과 쪽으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최근에 내분비내과에서 좀 더 꼼꼼히 검사받고 치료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가장 안 좋은 건 중성지방 수치가 맞지만 당화혈색소나 갑상선 수치, 다른 콜레스테롤 수치도 챙겨야 하더라고요. 모든 대사질환이 연결되어 있고 임신을 준비할 때에는 작은 수치에도 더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갑상선 수치는 0.1이 모자라서 이미 한 달째 약을 먹고 있었고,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당화혈색소가 겨우 정상 범위인 수준이라서 유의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이미 중성지방 수치가 높으니까 다 위험해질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즉, 일반인이 아닌 임신을 위한 수치로 더욱 안정화시키는 것이 중요하겠다고 하셔서 열심히 관리 중이랍니다. 습관성 유산 검사 결과에서 완전히 뚜렷한 원인을 못 찾았었는데 내분비내과 원장님은 중성지방 등이 자궁에도 기름을 끼게 할 수 있다. 그게 완전한 원인은 아니더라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이번에 치료하고 진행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건강 이슈까지 구구절절 설명하는 건 여러분들도 병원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까지 꼭 챙기시면 좋겠다 하는 이유에서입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사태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관심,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